여러분들에게도 말씀드렸지만, 어, 삼성전자가 그 이거죠. 뭐 혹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좀 말씀을 드린다면, 그 재무제표에서 영업이익 있잖아요. 여, 네, 영업이익이 평상시에 삼성전자가 십사조, 십조 이상이었으니까 십조 이상이었던 회사였어요. 영업이익이 삼성전자가 분기로, 분기 영업이익이 여기 삼성전자 써있지. 근데 이제 경제가 안 좋아지다 보니까 네, 갑자기 영업이익이 십조였던 회사가 사조 삼천억으로 확 줄어들어 버렸어요. 반, 절반 이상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 날려, 육십 퍼센트가 뭐야? 거의 제가 보기에는 예, 엄청나게 날, 날려먹었죠. 그리고 사조 삼천억이었다가 지금은 최근에는 이제 올해 일 분기 때는 육천사백억으로 확 줄어들었죠. 그러다가 약간 회복된 게 육천육백억이죠. 천억대로 빠진 거야. 음. 그동안 뭐 십사조 일했던 회사였는데 영업이익이 엄청나게 떨어진 거죠. 뭐. 거의 추락이죠, 추락. 그래서 이제 이렇게 추락을 했어요. 영업이익이. 엄청, 이게 말도 안 되게 빠진 거죠. 거의 이, 이런 수, 수직 낙하한 거죠. 수직 낙하. 이런 식으로 낙하다가 이제 최근에 좀 올라오고. 근데 이제 이 분기 때가 이제 육천육백팔십오억이잖아요. 근데 지금 뭐 컨센서스로 증권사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어 뭐 삼 분기 때가 뭐 삼 분기, 사 분기 때 이야기인데, 뭐 삼 분기 때가 일조가 될 것 같고 사 분기 때가 삼조가 될 것 같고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천억대잖아. 지금 육천억대, 육천육백억대 이런데 이제 일조로 올라설 거라고 이야기하더라고. 그렇다면 이제 영업이익이 이제 개선되어지는 거겠죠. 근데 다만, 다만 매출액은 한계가 있더라고요. 여기도 보시면 매출액이 칠십칠조, 칠십육조, 칠십 조였잖아요. 근데 최근에는 매출액도 줄어들었죠. 여기 보시면 영업이익이 육천사백억에서 육천육백억으로 증가했는데 오히려 매출액은 육십삼조에서 육십조로 줄어들었어요. 그러니까 매출액은 한계가 있는 거야.
그래서 지금 이야기가 나오는 게 삼 분기, 사 분기 때 매출액이 증가를 해도 육십칠 조까지는 증가할 수 있겠다, 이 얘기를 해. 근데 평상시에는 이제 칠십칠 조 이렇게 됐잖아. 그러니까 십 조를 까먹는 거죠. 십 조를 극복하지 못하는 거지, 예전보다. 하지만 그냥 개선되어지는 게 있는 거지. 영업이익이 일 조, 삼 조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성장에는 한계가 있는 거고 그냥 기저효과의 관점으로 해서 어, 나아질 수 있겠다, 이런 관점이 있어요. 예, 그런 관점으로 삼성전자를 바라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고, 그러면 오히려 지금은 빠질 때가 좋은 거겠죠. 하락할 때가. 그래야지만 반등해서 올라올 수 있으니까. 지금의 모양새는 최근에 뭐 N자형 파동을 해가지고 쫙 올렸다가 더블 top 주면서 내려왔죠. 제가 예전부터 이야기했던 게 여기서 내려올지 어디까지 내려올까요 했을 적에 저는 육만 팔천 원대까지 내려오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했었죠. 근데 제가 예상한 것보다 구월 이십일자 캔들에서 어, 육만 팔천, 아니 저기 육만 팔천삼백 원에서 <laughs> 올라갔죠. 제가 육만 팔천까지 내려온다고 생각했는데 육만 팔천에서 올라가, 육만 팔천삼백 원에서 올라갔어. 올라갔다 띵 맞고서 다시 한번 후크형 캔들 나오고서 후크형 캔들 나오고서 내려왔죠. 근데 이 캔들 자체가 뭐죠? 역십자 블랙 캔들이죠. 이제 이것도 올라가려고 하다가 매도세에 맞아서 눌린 거죠. 약간 이제 약세 캔들이긴 한데, 그러면 뭐 제가 얘기했던 육만 팔천 원대까지 잠시 내려왔다가 다시금 반등해 주지 않을까? 그런 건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아직까지는 뭐 추세가 N자형 파동에서 이게 뭐 상승 기조를 만든 건 아니잖아요. 이게 상승으로 가려고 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와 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가야지만, 이렇게 올라가야지만 이제 상승 방향성을 잡는 거겠죠. 그렇다면 아직까지도 여기에요. 예. 그러니까 지금 뭐 바닥을 다지는 그런 타이밍이지, 이게 본격적인 뭐 이렇게 상승으로 올라가는, 여기 전고가를 돌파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삼성전자가 가야, 가야 할 그 기간 조정이라든지 그것이 많이 남아 있는 거죠. 그렇다면 뭐 현재 동그라미 여기지, 그 다음에 올라가려면 여기, 여기 세 개의 동그라미를 지나쳐야지만, 그리고 세 개의 동그라미에서 돌파해야지만 더 올라갈 수 있긴 하겠지.
그치? 여기서 동, 첫 번째 동그라미, 두 번째 동그라미, 세 번째, 그 다음에 이렇게 네 번째까지 가야지만 삼성전자가 올라갈 수 있겠지. 냉정하게 본다면. 그러면 아직까지는 삼성전자는 첫 번째 동그라미에 있는 거야. 아직 네 번째 동그라미로 가지도 않았어. 네 번째 동그라미까지 가야지 뭔가 상승 추세를 이어간다고 봤는데 아직은 첫 번째 동그라미에 있는 거지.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아직까지 뭐 삼성전자의 상승은 시작도 안 됐다라고 봐야 돼요. N장 파동으로 좀 움직이고 있다. 그나마 지금 그 미국의 셧다운 문제가 좀 해결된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뭐 미국의 그 엔비디아가 그래도 계속 요새 상승 반등의 관점 있죠. 캔들 자체가 이게 저기 나왔지. 이게 아직 장이 시작된 건 아니에요. 장전인데 그래도 약간 이렇게 뭔가 올라가는 모양새는 있, 있겠지. 그 이게 석비랑 캔들인데, 어, 석비랑 캔들이면 보통은 내려오긴 하는데 그래도 약간은 반등해서 올라가려고 하는 게 있지. 반도체 쪽에 약간 그래도 선방하는 거 있는 것 같긴 해. 물론 이제 아직은 이제 장이 끝난 건 아니라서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장전 그 움직임이 이래서 거래량 자체가 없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laughs> 그대로 이제 믿기는 어렵고, 그래도 현재로서는 올라가고 있으니까 나쁜 건 아니죠. 하, M, 아, 티에스엠씨도 약간 반등을 해줬죠. 음. 그래서 그래도 나름대로 어, 좀 그동안 이렇게 인텔도 빠졌다가 반등해줬잖아, 그치? 그래서 그치? 이렇게 빠졌다가 반등해주고. 그래서 나름대로 미국에 있는 반도체 쪽은 다 반등해줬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제 연휴 동안에 미국 장은 계속 움직였으니까 예, 반등해준 모양새는 있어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다 반등. 그런 건 있어서 삼성전자도 뭐 최근에 많이 내려왔으니까 어, 삼성전자도 반등은 해줄 수 있긴 하겠지. 근데 반등을 해준다고 해가지고 이게 뭐 본격적인 상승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반등을, 그래서 반등을 해준다 하더라도 본격적인 상승은 아니라고. 여기 첫 번째 동그라미, 두 번째, 세 번째, 그 다음에 네 번째까지 있으니까 음, 그건 아니지. 하여튼간 뭐 지금은 약간 바닥을 다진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방향성을 잡은 건 아니고 좀 왔다리 갔다리. 그래도 뭐 주목은 해볼 필요는 있죠.
그래도 이제 기저 효과라는 게 있으니까. 아까 이야기, 그 재무 관점에서 이야기했던 게 그거잖아요. 삼 분기 때는 뭐 컨센서스가 조 단위로 올라온다고 하니까. 그리고 수급은 외국인들의 매수가 좀 들어온 거 있네요. 그치, 외국인들. 이게 지금 언제부터 들어온 거지? 외국인들이 이때부터 들어왔다. 그동안 계속 매도 때렸다가 구월 이십일일자부터. 그치, 물량. 어, 구월 이십일일자 보게 되면 외국인들 물량에 삼백칠십만 주가 들어왔네. 그, 어, 이게 외국인하고 개인이 매수했네. 기관계에서 매, 매도 때리고 금융투자에서 공매도 때렸나 보다. 사십, 사백육십만 주 매도 때리고 연기금에서 칠백, 아니, 이백칠십만 주 때리고 하니까 연기금하고 기관계에서 많이 때리긴 했네. 그 물량을 개인하고 외국인이 받은 건데 최근에는 그래도 외국인들이 좀 더 적극적인 모양새가 있긴 하네. 약간 조정받을 때. 근데 아직은 뭐 수급의 방향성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에요. 정해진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뭐 거시 관점이라든지 그런 관점을 본다면 약간 삼 분기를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거지. 아, 그리고 실적 발표가 있죠. 삼성전자 실적 발표가 있어가지고. 글로벌 경제. 네, 삼성전자 삼 분기 잠정 실적 발표가 시월 육일에 금요일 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내일까지 연휴고 수요일 날 이제 개장이 되잖아요. 수요일 날 개장되고 목요일 날, 금요일 날 이제 잠정치가 나오니까 캔들 두 개로 인해서, 어, 캔들 두 개로 인해서, 어, 뭔가 방향성이 좀 나오긴 하겠네. 수요일, 수요일 캔들하고 목요일 캔들. 왜냐면 금요일 날은 잠정 실적 보고서가 나오니까. 근데 이제 그게, 어, 아침에 오전에 나올 것인지 아니면 장이 끝나고 나올 것인지 그것도 있긴 하겠지. 만약에 장이 끝나고 나온다면 이제 반영되는 것은 월요일날 반영될 거고, 장전에 나온다면, 오전에 나온다면은 금요일날, 그러면 또 시장이 바로 영향을 주게. 여하튼 간에, 어, 여하튼 간에 이제 삼성전자의 실적 발표가 있다는 부분, 그리고 뭐 실적 시즌이라는 거, 예, 그걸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저는 야, 어, 긍정적으로 보긴 합니다. 그 삼 분기 컨센서스를 네, 나름 기저효과 관점이죠. 뭐 삼성전자가 너무 좋다 그, 그런 건 아니고 <laughs> 어, 기저효과, 기저효과. 네, 그런 관점으로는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어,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이렇게 되는 게 좋겠죠. 오히려 삼성전자가 이제 금요일날 실적 발표하니까 어, 수요일날 하고 목요일날에는 캔들이 음봉이 만들어지는 게 좋겠죠. 그러면서 좀 뭔가 개미털기가 좀 나와주고 나서 금요일 캔들은 양봉으로 갑자기 장대 양봉이 확 올라오면 좋지 않을까요? 여기서도 보시게 되면 이제 매집봉 하나 만들어 놨잖아요. 그쵸? 이런 게. 이런, 이런 것도 이제 매집봉 같은 거죠. 딱 여기서 이게 시가가 여기서 출발한 거죠. 아, 시가가 여기서 출발했네. 이게 그냥 여기서 확 올, 올렸네요. 그쵸? 이게 오픈형 black long body marubozu candle 나왔죠. 그러면서 이제 시가가 여기니까 갭상승해서 출발했는데 저항대에 딱 맞아버린 거잖아. 띵. 예, 띵 여기서 맞았지. 그러면서 맞고서 바로 내려 <laughs> 꽂았지. 내려 꽂아, 꽂으면서 그나마 여기에서 좀 잡아준 거긴 한데, 그치? 윗꼬리에서 약간 지지하려고 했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네. 여기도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요 캔들의 윗꼬리에서 잡아주려고 했잖아요. 근데 그래서 여기서 시가가 여기서 출발했어. 올라갔다가 맞고서 다시 한번 쭉 빠지면서 저가로 내려왔다가 전저가를 깼지. 깨면서 다시 한번 말아 올린 거지. 그치. 종가가 지금 육만 팔천사백 원이란 말이야. 음. 그 나름대로 이제 육만 팔천사백 원에서 지지를 하려고 하는 거지. 지금 신저가가 나온 거지. 그 말아 올리긴 했다. 근데 우선은 뭐 현재로서는 뭐 추세는 아직은 약세니까. 그치. 아직은 약세. 그리고 이제 수요일하고 목요일날은 좀 음봉으로 약간은 약하게 떨구는 게 낫긴 하겠지. 그치? 좀 터, 털어놓고서, 그치? 털어놓고서 이제 약간 밀린 다음에, 그리고 금요일날 아니면 월요일날 갑작스럽게 돌려주면 좋겠지. 돌려주면서 확 올려주는 게. 뭐 이런 식으로 움직여야지만 좀 그림이 나와주긴 하겠죠.
어, 지금은 이제 당장 올라가는 것은 그렇게 쉽지만은 않을 것 같고, 오히려 터는 게 맞겠지. 털어서 더 턴 다음에 그 다음에 반등해서 올라가는 전략? 그 전략이 맞을 것 같아. 더 털고서 한 바퀴 돌린 다음에 이렇게 올리는 게. 저는 그렇게, 보통은 그렇게 움직이죠. 세력들이 차트 만들 때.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삼성전자는 요 정도 한번 볼까요? 네, 도움이 되셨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네, 좋아요. 새로 오신 분 구독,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